상상한 대로 이루어지는 상상대로 음성. 과거와 미래가 공존하는 곳. 부처님의 자비와 예수님의 사랑이 충만한 곳. 곳곳에 저수지를 품고 있어 풍부한 수자원이 자연에게 생명을 주는 곳. 매운 고추처럼 열정적이고 수박처럼 달콤한 충북 음성의 생활. 코로나십구 시기에 음성이란 단어는 모두에게 안도감을 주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지금 모두의 힐링과 안식, 그리고 행복의 고향, 음성으로의 여행을 시작합니다. 대한민국의 중심인 음성은 모든 사람들의 꿈이 이루어지는 도시를 목표로 국민들과 함께 성장하고 있습니다. 교육, 문화, 체육시설 등 각자의 꿈을 이룰 수 있는 다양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또한 아름다운 전통을 지키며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끊임없이 성장하는 혁신도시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음성의 북단에 위치한 감곡매괴 성당은 충북 최초의 성당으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고 있으며 많은 분들의 순례지로서 평온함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음성의 남단에 위치한 미타산은 사십일 미터 동양 최대 지장보살이 있는 곳으로 부처님이 방문객을 미소로서 맞이하고 있습니다. 음성 곳곳에는 큰 저수지와 수목원이 자리 잡고 있으며 국민들에게 편안함과 치유의 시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의 생가와 평화기념관이 위치해 있어서 문화 다양성과 세계 평화의 소중함을 널리 알리고 있습니다. 큰 바위 얼굴 공원에는 노무현 전 대통령을 비롯해 세계의 많은 위대한 인물들의 흉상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한반도 평화를 위해 육이오 전쟁에서 청춘을 불태웠던 국군들을 기리는 노국 전적 국민관광지와 가무재 전승 기념관도 있습니다. 비옥한 토지와 풍부한 수량 덕분에 음성에는 많은 농산물이 생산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고추, 인삼, 화훼, 수박, 복숭아 등이 유명합니다. 삶의 여유가 보이는 평화롭고 풍요로운 음성으로 오세요!
음성으로 오세요.